보통 이제 바리스타들이 이제 쉽게 혼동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잠깐만 짚고 넘어가면은 기본적인 이제 추출을 잡는 솔루션이죠.
네네.
과사일 때는 어떻게 해라, 과다일 때는 어떻게 해라.
네네.
여기가 정상 범주다 라고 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신맛이 두드러지는, 예를 들어서 과소, 여기는 쓴맛이 두드러지는 이제 과다 추출이다.
네네네. 네네.
여기까지는 보통 학원이나 이런 데서 쉽게 많이 배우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분쇄도는 자, 어떻게 하시죠? 가늘게.
가늘게.
예, 쓴맛이 나면 가늘게, 쓴맛이 나면 굵게.
그쵸. 네. 굵게.
그리고 물의 온도. 물의 온도는 어떻게, 신맛이 나면 당연히 뜨겁게 올려주고, 쓴맛이 나면 예, 줄여주고.
네. 네네네.
추출 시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신맛이 나면 늘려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쓴맛이 나면 줄여주면 되겠죠.
네네.
기본적으로 이런 건데, 어, 예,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많이 배우는 기본적인 내용들이죠.
그렇죠.
네네네.
여기에서 이제 보편적으로 한국에서 가르쳐주는 것과 외국에서 가르쳐주는 게 약간 틀린 경우가, 예를 들어서 어, 원두의 양, 원두의 양, 그리고 뭐 물의 양, 이런 것들이 어, 조금 약간 다르게 배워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혼동한다는 거죠.
아,
예를 들어서 원두의 양은 신맛이 난다. 그러면은 보편적으로 어떻게 생각할까요?
원두의 양은 신맛이 난다. 원두를 늘려라. 그러면은.
신맛이 나면 원두를 늘려라. 이게 보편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예, 늘린다.
네, 네. 네네. 일반적으로 이제 배울 때요. 네.
그 다음에 물의 양은 이게 신맛이 과소 추출이라는 이 과소라는 단어 때문에 약간 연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예, 물의 양은 높인다고 그래요.
네. 높인다라고 많이 배우죠. 아, 물의 양이에요. 아, 네네네네.
예, 물의 줄인다.
줄인다. 네네.
네, 뭐 보통 이런 식으로 배우시는데,
네네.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농도적 측면에서 많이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네.
그래서 얘는 반대겠죠?
네.
예를 들어서 원두의 양을 약간 줄인다.
네.
네, 이게 만약에 자, 이런 식으로 된다면 사실은 이제 어, 이거를 성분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커피에서 결국은 성분을 오버해서 끌고 왔느냐, 네.
네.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언더, 적게 끌고 왔느냐, 사실 저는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네네.
만약에 그랬을 때 이 원두 하나에서 성분을 많이 갖고 오게 된다면 원두의 양을 줄여야지
네. 네.
줄여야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으로 물의 양비에 원두의 양이 적어야지 실제적으로 그 성분들을 갖고 오는 게 더 많아요.
네. 더 많아지니까.
그렇죠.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네. 배우는 거에서 조금 더 넘어가서 수율과 농도적인 측면에서 접근하고 계신 거 맞으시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국에서 흔히 많이 배우는 이 말이 한마디로 뭔 말이냐면 농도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설탕, 옛날 이제 우리가 많이 배웠던 설탕물에 대해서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백 밀리리터, 서로 백 밀리리터에 대한 물이 있다고 칠게요.
네. 네.
이 백 밀리리터의 물에 되면은 실질적으로, 예, 어떻게 보면은 백 그램이 밀리그램이 아니라 밀리. 자, 얘가 이십 그램을 녹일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얘한테 이십이 그램의 그 뭐지?
네.
설탕을 넣었어요.
네네.
그러면 얘를 다 녹이진 못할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서 이 전체적으로 구십 퍼센트만 녹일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그리고 반대적으로 얘한테 예를 들어서 삼십 그램의 저걸 넣었다면 실질적으로는 뭐 아니다, 사십 그램으로 칠게요. 그럼 오십 퍼센트밖에 못 녹인 게 되는 거죠.
네네네.
그럼 실제로 얘가 과소 추출일까요? 얘가 과소 추출일까요?
성분이 적게 녹힌 지- 쪽이 과소 추출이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게 반대인 거예요.
음.
실제로 얘는 어떻게 해요? 백 밀리리터에 사십 그램이니까 농도적으로는 얘가 더 진할지 몰라도 커피 자체도 비슷하겠죠?
네네네.
실제적으로 이제 커피가, 어, 어떻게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진한데 신맛이 도드라지는 커피가 나오는 거고, 얘는 어떻게 보면은, 어, 얘도 어떻게 보면은, 아니, 얘는 얘에 비해 상대적으로 연한데 구십 퍼센트를 녹였으니까 상대적으로 과다 추출되는 거죠.
네네네. 음. 네네네. 그쵸. 네.
실제적으로 아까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가 적정 수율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이제 가용 성분 사십, 삼십 퍼센트 중에서는 대략적으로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가 칠십, 이십이 퍼센트 중에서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이 오십 퍼센트 얘를 추출한 게 약간 과소 추출, 얘가 과다 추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 그쵸. 예. 네네. 네네네네.
잠깐만 조금 더 얘기를 좀 더 더 할 수 있으면, 예를 들어서
네네. 가능할 것 같아요. 이번에 혹시 어떤 부분 알려주실 건가요?
아, 중간중간에 저희가 계속 흐름이 끊겨가지고, 예, 저희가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우선 저희가 손님이 계속 왔었던 것도 있고, 저, 저도 사과를 드려야 될 부분이지만, 우선은 아까 제가 이제 그 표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바리스타가 지향해야 할 추출이 어떤 거냐.
아, 네네. 네. 네.
결국은 약간 부정적인 맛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과소, 우리가 말하는 과다 이런 쪽에 있는 이유가 일반적으로 사람이 쓴맛을 싫어해요.
네네.
신맛도 너무 강한 신맛도 싫어하고요.
네네.
예, 적당한 신맛과 이런 것들은 장점이 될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싫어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쓴맛을 일반적으로 어, 썩은 고기라든지 예를 들어서 쓴맛을 내는 식물을 먹었을 때는 항상 탈을 나, 탈이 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싫어하게 되는 디엔에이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네. 음. 네네네.
그리고 덜 익은 걸 먹었을 때도 탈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앞쪽에 있는 이런 것들도 항상 우리는 이제 안 좋게 느껴지는 게 기본적이라는 거죠.
음. 네네네네.
그 한마디로 바리스타들은 이런 긍정적인 부분이 약간 중앙 부분에 위치해 있는 것도 다 이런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약간 뭐 신맛에서부터 신맛, 예를 들어서 쓴맛까지 가는 과정 중에 실제적으로 뭐 더 가면 무미겠죠.
네. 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신맛, 단맛 이런 쪽에서 결국은 우리가 이 적정 추출 영역이라고 흔히 알고 있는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를 추출을 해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뭐 추출 시간을 조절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맛만 났, 났으면 그 이상 나면은 끊어라.
네네. 네네네.
예, 가, 가장 간단한 방법이죠. 추출 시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거기에 이제 추출하는 힘이라는 거는, 추출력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물의 온도, 예를 들어서 어, 커피의 표면적인 예를 들어서 분쇄도, 이런 것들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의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죠.
음.
우리가 결국은 여기에서 얘네들만의 어, 긍정적인 이 부분들을 뽑아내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바리스타가 지향해야 되는 거고, 이쪽에서 어느 정도 뭐 이쪽 구간을 뽑느냐, 이 안에서 뭐 어떻게 보면 이쪽 부분을 뽑느냐, 여기에서 약간의 편차가 일어나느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커피의 complexity에 도움이 되겠지만은, 어, 복합성에 도움이, 다채로운 향에 도움이 되겠지만은, 여기를 벗어났을 때 우리가 흔히 과소 추출, 과다 추출이라고 불립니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이 과소 추출과 과다 추출을 기본적으로 약간 그 한 방향성으로만 바라본다는 게 약간 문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음.
예를 들어서 과소 추출과 과다 추출 이 한 방향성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거의 추출의 대부분이 이제 커피가 별로 맛이 없는 커피가 추출됐을 때 대부분이 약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동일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과다가 더 많은 영향을 차지하고 있느냐, 과소가 더 많은 영향을 차지하고 있느냐, 그런 것들이 이제 커피 감정사가 되면서나 뭐 이런 일들에서 좀 더 판별 능력이 뛰어나진다, 이런 경험 능력이 뛰어나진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어느 정도 이쪽에 있던 이쪽들이나 취향이지만 이걸 벗어나서 예를 들어서 편차가 이쪽에 조금 일어나고 이쪽에 많이 일어난다, 이런 과다 성향이 강한 편차, 결국은 이쪽이 많이 일어나고 이쪽이 적게 일어난다, 과소 성향이 많은 편차죠.
네네.
이 편차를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얘네들을 이, 어, 뭐 과다가 나왔기 때문에 아까 어떻게 했죠? 과다가 나왔으면은 뭐 분쇄도를 굵게 해라, 물의 온도를 줄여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기본적인 솔루션이 아니라 약간 이차원적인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네.
한마디로 그 변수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런 변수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편차를 이해하게 되고 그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바리스타들한테 항상 말하는 게 이제 바리스타는 하나의 탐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네가 커피를 추출해내는 일련의 과정 하나하나를 허투루 보지 말고 계속 신경 써서 어떤 부분이 잘못되는지.
음,
저는 한마디로 그라인더를 갈 때 그 그라인더 가는 소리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고 봐요.
음,
예, 그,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결국은 어, 고, 추출의 대부분이, 잘못된 추출의 대부분이 과다랑 과소가 같이 일어나는, 결국은 이 맛도 나고 이 맛도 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밸런스 있게 잡아서 이쪽으로 최대한 끌고 와서 여기에서 취향을 찾으려면 기본적으로 이 편차에 대해서, 편차, 흔히 우리는 channeling이라고 말하는데 이, 이 편차가 기본적으로 보여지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편차가 있고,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 판별을 하기 어려워서 약간 결국 sensory, sensory의 맛으로 판별해야 되는 편차가 있어요.
네네. 음,
약간 이것들을 이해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각적인 편차는 예를 들어서 커피 puck만 해도 쉽게 판별이 되는 것들이 있고, 예를 들어서 커피 puck이 약간 어, 테두리 부분이 검고 뭐 중간이 뭐 연한 편차 같은 게 쉽게 일어나는 편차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네. 네. 네네.
만약에 그것조차 신경을 안 쓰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 어, 커피를 떨어뜨려서 그 커피 퍽의 약간 색상도 한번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된 이유가 대체적으로 뭘까요? 이런 시각적인 편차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부터 추출이 먼저 이루어지고 중앙은 늦게 이루어졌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기, 맞습니다. 시, 일반적으로 어떻게 보면 커피에 대해서 커피가 일반적으로 식물이기 때문에 아교질도 있고, 그래서 같은 성질인 이제 커피끼리는 뭉치려는 성질이 강하죠.
예. 네네. 네네.
근데 포터필터를 탁 떨어질 때 퍽만 뭉쳐서 딱 떨어진다는 거는 한마디로 이 포터필터의 나머지 부분이 이 스테인리스나 뭐 이런 부분들이 서로 성질이 틀리기 때문에 결국은 얘네가 어느 정도 너무 과다하게 밀도가 잡혀 있거나 이래서 물이 뚫고 갈 수 없을 때 결국은 이 물의 흐름은 가장 약한 부분을 찾게 되고 그 부분이 가-, 일반적으로 테두리 부분이라서 이렇게 일어나는 시각적인 편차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음.
저는 그냥 round channeling이라고 어, 저랑 직원들끼리는 얘기를 하는데, 이거 외에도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그냥 다 통틀어서 이거나 아니면은 커피가 뭐 tamping이 삐뚤어졌거나, 사실 이제 점, 어느 정도 숙달된 바리스타들은 뭐 이런 일이 없죠.
음. 네네네. 네네네.
뭐 distributor도 발달돼 있고 자동 tamper들이 있으니까.
네네네.
그치만은 뭐 삐뚤어졌을 때 side channeling이라거나 이런 거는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channeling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기본적으로 물의 흐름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분쇄를 굵게 하거나 이 밀도를 적게 만들려는 행동을 해야 되겠죠.
네네. 음.
예를 들어서 원두 양을 줄이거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각적 편차를 해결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그게 잘 안 된다, 안, 그게 안 보여지고 결국 맛에 의해서 편차가 일어나는 것들은 결국은 입안에서 먹었을 때 신맛도 나는데 쓴맛도 나고, 아까 말했, 말씀하셨던 그대로 떫은 맛이 나는데 텁텁한 맛도 나고, 결국 그랬을 때 어떤 부분이 더 큰지 그건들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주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음.
그래서, 어, 기회가 되시면 제가 잠깐 그 에스프레소 머신 앞에 가가지고 어떤 현상들이 주되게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깐 편하게 약간이나마 뭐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네.
네.